거듭 말하지만 이거는 이제 제 기준이에요. 어, 이런 거 뉴비 입장에서는 되게 좋지. 되게 좋은데 제 입장에서는 부옵이 두 개밖에 없으니까 좀 아쉽거든요. 치치에만 붙으면은 음, 가. 이것도 치치에만 붙으면은 가라. 네, 안녕하세요. 썰푸는 남자 스토리텔러입니다. 지금 두 배 이벤트라서 모듈을 열심히 파밍하고 계실 텐데 어, 꽉 찼죠? 지금 보시는 것처럼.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모듈을 어떻게 정리하면 되는지 한번 가이드를 만들어 볼게요. 물론 이건 제 기준이니까 다른 방법이 있으면은 여러분들 마음대로 하세요. 자, 그리고 먼저 말하는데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방법은 십이, 팔, 육 요 세팅이 가능한 사람한테만 통하는 거예요. 여러분이 만약에 십이, 팔, 육 세팅이 안 된다? 그러면 그냥 적당히 정리하세요. 어차피 삼천 개 다 못 채울 거야. 그 정도의 뉴비라면은. 자, 일단 첫 번째로 제가 하는 거, 속템인데 속도가 안 붙은 것들. 자, 그런 거 있으면은 버립니다. 지금 보면은 시공지배랑 이제 질주인데 속도가 안 붙었죠? 이런 거 그냥 갈아버리면 됩니다. 안 써요. 자, 그 다음에 부가 능력치가 두 개밖에 없는 거. 거듭 말하지만 이거는 이제 제 기준이에요. 어, 이런 거 뉴비 입장에서는 되게 좋지. 되게 좋은데 제 입장에서는 부옵이 두 개밖에 없으니까 좀 아쉽거든요? 저는 그래서 갈갈갈 합니다. 예를 들어서 이게 폭렬 칼날이라고 생각해봐. 폭렬 칼날인데 공포의 방어력 치명타율. 여러분이 뉴비라면 써야 돼요. 근데 저는 안 쓸 뿐입니다. 오야, 좀 많다야. 쿨하게 갈아주고요. 그 다음은 이제 열두 개짜리 세트. 열두 개짜리 세트는 여러분이 십이, 팔, 육 이 세팅을 하려면은 무조건 열두 개가 필요해요. 자, 공세, 기추, 통찰, 유혈, 치공, 질주 같은 경우에는 여덟 개 세트도 쓰긴 하거든요. 그 질주는 냅둘게요. 자, 이렇게 해주면은 뭔가 좀 많죠? 여기에서 매트릭스 레벨이 두 개짜리인 거, 이런 것들 다 갈갈합니다. 거듭 말하지만 이거는 십이, 팔, 육 세팅이 되는 사람들을 위한 거예요. 여러분들이 뉴비라면은 써야 됩니다. 이런 거 써야 돼요. 왜냐면은 십이, 팔 세팅으로 할 거면은 두 개짜리 쓸 수 있어요. 거듭 말합니다. <laughs> 자, 저는 갈게요. 갈갈갈. 자, 그 다음에 볼 거는, 자, 일단 딜러 거. 빨간색은 다 딜러 거죠. 딜러 세트인데 효과 저항이 붙어있어. 딜러 세트인데 효과 저항 붙어있는 거, 저는 일단 요런 거 갈게요. 효과 저항. 딜러 세트에서 효과 저항 있는 거 갈갈. 다만 네 개짜리야. 근데 속도가 있어. 효과 저항이 있는데. 효과 저항이 있는데 속도가 있다? 이거는 냅둘게요. 왜냐면은 이거 속도에 다 붙으면은 속도 몰빵 되게 쓸 수 있거든요. 자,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남겨놓을게요, 저는. 에, 이거 좀 아쉽구만. 속도 구면 좀 애매하긴 해, 솔직히. 근데 뭐 일단 남겨놓고.
자, 그래서 효과 저항이 있는데 속도가 없는 것들, 이거 딜러가 쓸 거예요. 딜러가 쓸 거니까 갈아버리긴 할 건데 잠깐 봐야겠죠? 이건 버려도 되고 버려도 되고 버려도 되고 버려도 되고. 치치 체력, 치치 체력. 그럼 맛만 볼까 이거? 치치에만 붙으면은? 음, 가. 이것도 치치에만 붙으면은 가라. 그 다음에 다른 애들 거. 지금 강철 필요하냐고 물어봤는데 유혈사태 세팅한 다음에 강철 좋은 거 있으면은 강철 써도 되죠. 뭐 못 쓸 이유는 없죠. 저도 전이 일부러 남겨놓는 게 전이 중에서 완벽한 거? 그런 것들은 냅두고 쓰고 있어요, 실제로. 자, 그 다음에 공퍼랑 효저랑 같이 있는 거. 음, 이거 방비레 딜러 애들 줘야 되는 건데 졸라 쓸모없죠. 다 갑시다. 또 안 붙어있는 거. 보자. 방어력. 어, 이런 거 마음 편하게 갈 수 있죠. 쓸모없어요. 알갈. 그 다음 또 무슨 조합? 깡공깡방. 깡깡깡 세트. <laughs> 깡깡깡 세트. 이거는 솔직히 못 써먹어요. 음, 이거는 갈고. 자, 그 다음 조합. 깡깡인데 치명타율. 어, 깡깡치. 이거는 좀 쓰기가 힘들죠. 깡깡치. 아, 물론 속도 붙어있는 건 예외. 속도 없는 걸로. 아, 못 써, 못 써, 못 써. 회수. 공격력, 효과저항, 깡방. 어, 이거 아무리 봐도 쓸 일이 없다. 아, 주옵션 깡. 주옵션이 깡인데 속도 때문에 쓰는 건 있어. 근데 속도도 없다? 근데 주옵이 깡인? 이런 거? 어, 못 써요. 주옵이 깡, 깡, 깡이면은 효율이 되게 안 좋아요. 물론 여러분이 뉴비라면은 그냥 써도 큰 상관없는데, 어. 갈갈갈. 주옵이 효과 저항이야. 속도도 아니야. 근데 딜러 거야. 이런 거 빨간색. 빨간색은 다 갈면 되죠. 그리고 쐐기 같은 이제 반격 딜러 것도 효과 저항을 굳이 챙겨야 되나? 저는 잘 모르겠어요. 이건 갈게요, 저는. 효과 명중. 효과 명중인데 속도 없는 거는 갈아도 되죠. 주옵이 효과 명중인 거는 보통 이제 서, 에, 그 선턴잡이 혹은 디버퍼들 주로 주니까 저는 일단 갈게요. 갈갈갈. 속도도 없으니까. 일단 저는 요렇게 정리를 하는 것 같아요. 일단 설명이 조금 중구난방하긴 했는데 어차피 영상 편집할 땐 정리할 거니까 요렇게 했을 때 대충 제가 한 천 개 정도? 예, 갈갈한 것 같아요. 안 쓰는 거. 그 다음엔 이제 하나하나 강화해가면서 찍먹하면 되겠죠. 아무튼 일단 영상으로 가볍게 제가 어떻게 모듈 정리하는지 좀 만들어봤는데 영상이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서 오늘의 썰은 여기까지.